오늘의 말씀입니다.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진리의 영께서 함께해 주셔서 말씀을 잘 이해하고 깨닫게 하시고 순종의 결단이 일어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오늘 본문은 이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됩니다. 앞에 무슨 내용이 있었길래 이러므로라고 할까요? 바로 앞단락 11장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던 옛사람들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구절은 믿음의 증인들의 삶이 그러했으니 당신들도 믿음의 경주를 하라는 권면입니다. 그런데 경주를 잘 하려면 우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무거운 것이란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운동선수가 운동을 하는데 체중이 무거우면 방해가 됩니다. 어떻게든 체중을 감량해야죠. 마찬가지로 재물욕, 명예욕, 자아성취에 대한 욕구, 이런 것들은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장애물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무거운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아니, 애초부터 무거운 짐을 지지 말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 부자가 되지 않기를 기도한 아굴의 잠언은 이에 대한 좋은 가르침이 될 겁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또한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는 인내로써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마라톤과 같은 것이기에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완주해야 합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한때 신앙이 좋았음을 자처하는 자들이 꽤 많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끝까지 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말은 모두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아울러 경주를 할 때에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모든 부끄러움을 참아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기쁨을 기대하시면서 그렇게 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보좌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라고 권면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이 그를 미워해서 악한 일을 할 때에도 묵묵히 참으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지칠 때라도 낙심하지 말고 예수님의 본을 따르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이 히브리서 독자들이 당하는 고난보다 훨씬 극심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인내하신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그래야 한다고 훈계합니다. 인내로서 경주하라는 권면은 4절에서 더욱 강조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이 구절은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죄와 맞서 싸우고 있지만 아직 죽을 정도까지 싸워보지는 않았습니다. 어떤가요? 너희가 지금까지 너희로 하여금 신앙을 포기하도록 하는 박해를 받았지만 순교할 정도의 위험은 아니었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 현재의 고난을 마땅한 것으로 감내하라는 준엄한 훈계인 것이죠. 한편으로는 피 흘릴 정도로, 즉 순교할 정도로 목숨 걸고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라는 엄중한 질책이기도 합니다. 죄와 싸우되 라는 말씀은 성도가 죄에 굴복하지 말고 싸워서 이겨내야 함을 더욱 강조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지키다가 신앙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 우리보다 훨씬 더 심한 고난을 당한 허다한 믿음의 선진들을 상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치와 죽음에도 인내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분을 닮아야 하며 그분이 마침내 우리에게 주실 최후 승리를 생각하며 결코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인내로서 선한 고난을 감내해야 하며 죄와 싸워 이겨야 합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죄와 대항해서 이겨내는 승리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다한 믿음의 선진들을 보여주시며 인내로서 죄와 싸워 이겨내라는 귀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죄와 싸워 이겨내는 이 땅에서의 고난과 어려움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고 감내하며 마침내 얻게 될 최후 승리를 앙망하며 선한 승리의 용사들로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